안녕하세요. 아이린입니다. 우리 오늘은 Easy Link Unit 2, The Animal Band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band 하면은 music band 혹은 Bremen's Band 들어본 적 있나요? 네. 동물 친구들이 한 명씩 모이면서 다 같이 악단을 구성하는 브레멘 음악대라는 책이 있어요. 그걸 읽어본 친구들은 아마도 익숙하게 이 이야기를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자친구가요. She's standing right next to a musical instrument. 악기 옆에 서 있습니다. 자, 이 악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It's called a cello. 첼로예요. 첼로를 연주하는 친구도 있을 테고 아니면 다른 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그림 볼게요. A boy is playing something. 자, 요 악기의 이름은요? It's called a flute. 맞아요. 여러분, 우리 cello랑 flute 이 두 가지 악기가요. 생김새만 다른 것뿐만이 아니라 소리, sound도 다릅니다. 어떻게 다를까요? 자, 우리 높은 소리는요, high sound라고 하고요. 낮은 소리는요, low, 그죠? Low sound라고 합니다. Who makes a higher sound? 누가 더 higher, 높은 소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 네, flute예요. 자, 그럼 저는 질문 한번 바꿔보도록 할까요? Who makes a lower sound? 더 낮은 소리를 만들 수 있는 친구는 누굴까요? That's right, it's the girl. 여자친구예요. 자, 여러분이 cello와 flute 소리 이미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제가 high and low sound를 좀 더 쉽게 비교할 수 있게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 한번 볼까요? 먼저 첼로 소리예요. 어때요, 소리가? Is it high or low? 그렇죠? It's definitely low. 좀 비교적 낮은 소리였습니다. 두 번째 비교해 볼게요. Is it high or low sound? 이 flute의 소리는요? 네, it's relatively higher than that of cello. 첼로의 소리보다 비교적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우리 오늘은 그 음의 high or low, 높, 낮이에 대해서도 같이 알아볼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요. 한번 단어 먼저 듣고 따라 읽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귀를 활짝 열고 듣고 따라 읽어주세요. 소리를 내서요.
Lesson 2. The Animal Band. Key words. A. Listen and say. 1. Low. 2. High. 3. Flute.
4. Trunk. 5. Trumpet. 6. Singer.
자, 소리 열심히 내서 따라 읽었나요? 자, 여기 보세요. O 소리로 시작해요. O, low. 비교적 어떻죠? 네, 낮은이에요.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요. 낮다 이렇게 외우는 친구들이 있어요. 하지만요, 영어에는 각자 하는 역할이 있어요, 단어가. 근데 low는 꾸며주는, 누군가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낮다, 다로 끝나는 동사가 아니라요. 낮은 이라는 형용사의 모양으로 그대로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Low. 자, 그러면 high, 가장 어떻죠? 네, 높은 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죠. 3번 악기의 이름이었어요. <coughs> 죄송해요. 자, 여기 첫 번째 소리를 먼저 이렇게 decoding 하셔야 돼요. F와 L 소리가 맞냐면요. Flip 소리가 나요. 그 다음에 ut 합치면요. Flute. 네, 정확하게 소리는 연습 지금부터 해주셔야 돼요. Flute. 좋아요. Flute은 flute이죠. <laughs> 4번은요. 여기도 decoding. True, unk, trunk, trunk. Trunk는요. 우리 아빠나 엄마 자동차 후 뒤쪽에 이렇게 물건을 담을 수 있는 곳이 있기도 하고요. 혹은 코끼리의 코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혹은 나무 있죠. 나무의 기둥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래서 tree trunk 하면 이 나무의 이쪽 기둥을 의미하겠죠. 5번이요. Trumpet, trumpet. 여기도 true, trumpet. 악기 이름이었어요. 6번 s, ing, singer, singer. Sing이 노래 부르다예요. 그런데 er을 붙였더니요. 노래 부르는 사람, 즉 가수가 되었네요. 자, trumpet 소리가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서 또 준비해봤어요. This is the sound of a trumpet. 이게 trumpet 소리였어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이 각자 여기 각 단어를 다시 읽은 다음 그림과 매칭해보는 연습해보도록 할게요. 한 번만 다시 읽어보고 넘어갑니다. Low, high, flute, trunk, trumpet, singer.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소리를 먼저 들어볼 테니 pointing하면서 시작할게요.
The Animal Band.
Good afternoon, everyone. Please clap for the animal band.
I can make a low sound.
Says Cow.
I am a bass.
I can make a high sound.
Says Hummingbird.
I am a flute. I can play my trunk.
Says Elephant.
I am a trumpet.
I can hit a tree, says Woodpecker. I am the drums. And I am a singer, says Bat. La la la. Let's start the show.
자, 다 들어봤나요? 우리 한 문장 한 문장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Good afternoon, everyone. Good afternoon 언제 할까요, 여러분? 아침에는 good morning, 밤에는 good night 하는 건 알겠는데 그럼 good afternoon 언제 하는 말일까? 그래요. Afternoon은 오후를 의미해요. 여러분, 오후가 언제부터 언제까지요? 그렇죠. 점심 식사할 그쯤부터 저녁 시간 전까지를 우리 afternoon, 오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좋은 오후예요. 이 시간대에 만나는 사람들한테 일반적으로 하는 인사라고 보시면 돼요. Good afternoon, everyone. 여러분, 좋은 오후예요. 인사했어요. Please clap. 자, clap, clap, clap. 뭐 하세요? 그쵸? 박수 치다 라는 말이에요. 박수 치세요. 누굴 위해서 박수 치는 건가요? For the animal band. 네, 동물 악단을 위해서 박수 쳐주세요. 우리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까요? If you have to clap once, clap, 제가 이렇게 지령을 드릴 거예요. Clap once. 한번 치시면 되고요. Clap three times. 하고 계신가요? Clap five times. Clap fast. And clap slowly. 하나만 더 해볼까요? 여러분, 온음표로 clap 칠 수 있나요? 자, 온음표. 1, 2, 3, 4. 1, 2, 3, 4. 이분음표는요? 1, 2, 1, 2, 1, 2, 1, 2. 4분음표로 쳐볼까요? 1, 2, 3, 4. 8분음표는요? 1, 2, 3, 4, 1, 2, 3, 4, 1, 2, 3, 4. There you go. 잘했어요. 자, 그러면 각각의 동물들이 이번에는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I, 나는요, can make, 뭐 할 수 있대요, 여러분? Make, 만들 수 있대요. 만들다.
무엇을 만들 수 있나요? A low sound, 낮은 소리를요. Says cow. 소가 말하네요. 그럼 소는 어떤 악기일까요? 그 다음에는 항상 악기에 대한 힌트가 나옵니다. I am a bass. 난 베이스야. 여러분, 여기 소 옆에 you can see a bass guitar 보이죠? 근데 베이스 기타가 도대체 무슨 기타인가 여러분 궁금하실 수 있어요. 기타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Classic guitar, electric guitar, bass guitar 뭐 등등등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베이스 기타 소리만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기본이 되는 가장 낮은 음의 다양하지 않은 소리를 갖고 있는 기타들이 있습니다. 좋아요. 이 베이스 기타 특징이요. Low sound or high sound? 그렇죠. Low sound를 만들고요. 어떤 동물이 만든다고요? Cow. 소예요. 두 번째, I, 나는 can make, 뭐 할 수 있다고요? 만들 수 있습니다. 무엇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A high sound. 높은 소리를 만들 수 있어요. 이 말을 한 동물은 누구일까요? Says hummingbird. Hummingbird는 이 친구예요. 우리 한국말로는 벌새라고 부릅니다. 벌새가 말했어요. 본인은 높은 소리를 만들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이 악기의 이름은요. I am a flute. Flute. 네, flute를 연주할 수 있대요. 자, hummingbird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굉장히 아름답고요.
On Earth, second only to Brazil's rainforest, because it's worth 2% of their body weight. Proportionately, that's twice the size of the human brain.
제가 모습을
Of a feather flocking together. Hummingbirds fly solo.
자, 이렇게 생겼어요. 오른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I, 나는요, can play, 연주할 수 있습니다. 아, 이때 play는 놀다 말이 아니라 연주하다라는 말이구나. 우리 알 수 있어요. 무엇을 연주할 수 있나요? My trunk, 나의 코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동물인지 알겠죠? Says elephant, 코끼리가 말합니다. 악기 이름은 무엇일까요? I am, 나는요, a trumpet, trumpet이에요. 저 부부 소리가 나죠? 그래서 여기에 trumpet 그림이 있습니다. I, 나는 can hit, hit, 뭐 할 수 있어요? 칠 수 있어요. 무엇을요? A tree, 나무를요. 누가 말했을까요? Says woodpecker. 아, 딱따구리가 말했네요. 그럼 딱따구리는 어떤 악기를 연주하는 걸까요? I am the drum. 나는 드럼입니다. 여러분, 딱따구리가 정말 드럼 소리 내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저희가 이 search를 하면서 미리 들어봤는데 정말 눈을 감고 들으면 아, 광고가
아이와 여행
잠시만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비슷합니다. 들어볼게요. 들으셨나요? 드럼 소리와 굉장히 닮았죠? 저 뒤에 하나가 더 나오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서 제가 여기서 끊도록 할게요. And I am a singer. 나는요, a singer, 가수입니다. Says Bat. 자, 여기 있네요. 박쥐가 말합니다. 라라라. Let's start a show. 뭘 시작할까요? 네, 공연을 시작해 봅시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각각의 동물이 어떤 것을 할 수 있고 어떤 악기의 역할이 되는지를 알 수 있는 글이었어요. 여러분 한번 배운 거 간단하게 복습해 보고요. 다음 뒷장은 여러분이 직접 문제 풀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후에 만났을 때 뭐라고 인사한다고요, 여러분? Good afternoon 이라고 말한다고 했죠. Good afternoon, everyone. 박수 치는 거 뭐라고 한다고요? Clap. 그렇죠? 자, 나는 낮은 소리를 만들 수 있어요. What do you say? I can make a low sound. 저는 뭐라고요? 베이스예요. I am a bass. 나는 높은 소리를 만들 수 있어요. What do you say? I can make a high sound. 누가 말했죠? 자, hummingbird. 나는 flute예요. I am a flute. 나는 내 코를 연주할 수 있습니다. I can play my trunk. 나는 trumpet이에요. I am a trumpet. 나는 나무를 칠 수 있습니다. I can hit a tree. 나는 뭘까요? 네, 북이에요. I am the drums. 나는 가수입니다. And I am a singer. 자, 쇼를 공연을 시작해 봅시다. Let's start the show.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이 연습을 충분히 듣기와 읽기를 한 다음 여기다가 표시 또는 스티커 붙여주시면 돼요.